내 이름은 김석현, 나이는 12살. 나는 이 능력을 알기 전까지는 평화로운 나날을 보냈다.
야, 야, 안 들려?
얘들은 날 괴롭히는 녀석들이다. 말 그대로 일진이다.
어? 매장 가서 빵 좀 사.
거스름돈 남겨두는 거 알지? 슈크림빵으로 사오고.
슈크림빵은 1,000원인데.
사오라면 그냥 사와.
어, 알겠어. 저기, 아, 네. 저기 슈크림빵 있어요? 그럼 포도주스라도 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좀 또.
여기.
뭐야, 슈크림빵은?
아, 슈크림빵이 없어가지고 포도주스 사왔어.
네 눈엔 이게 슈크림빵으로 보여? 빨리 다른 걸로 사와.
니네들 뭐하냐? 왜 니네들이 뭔데 왜 석현이를 시키냐고.
니는 뭔 상관인데. 니 일 아니면서 당장 가.
아, 뭐지?
석현아, 왜 그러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알았다. 저리 앉아.
아, 뭐지? 아까는 기분 탓인가? 아, 뭐야. 아까 내가 봤던 장면이랑 똑같잖아. 아, 뭐지? 아, 모르겠다. 그냥 게임이나 해야지. 아, 뭐야. 아, 이건 뭐지? 어, 뭐야? 아, 집에 먹을 게 없네. 안 되겠다. 컵라면이나 먹으러 가야지.